어르신들을 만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야, 여 원리 맞지요? 야, 참. 아니, 저쪽에 있는 저 큰 집, 저 집은 무슨 집입니까?
서산서원.
예?
서산서원이요.
예?
서산서원.
서산서원.
예.
어머야, 일로 와요. 일로 오라니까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예. 아니, 그러면은, 저가 그러면은 서산, 서원.
서원. 예.
그럼 옛날에 그럼 이 동네는 공부를 많이 했는 동네입니까?
요 있는 사람은 했지.
아, 저 있는 사람만 공부를 했어요. 그러면은, 예, 어머니요. 저쪽에 저 서원 저거 오래됐어요. 예?
오래됐어요.
얼마나 오래, 아이고, 싱싱별곡.
안녕하세요. 아이고 정훈이 나서지 마라 가던데.
아이고. 누가 나서지 말을게요. 어머니, 일로 와봐요.
좋은데 오시라니까요.
일로 와봐요.
우리 아들이 오늘 온다고 그간데 나서지 마라 가.
어머니. 예. 아이고, 나서지 말기네. 어머니요, 어머니 벌써 나섰어요. <laughs> 근데 어머니요, 저쪽에 저 소원에 옛날 생각나요?
뭐 잘못 우리 그때는 우리 여 안주 이사 오지도 않았어요.
어머니 이사 온 지 얼마나 돼요?
종훈이가 54 있겠네. 53년 되죠.
53년 전에 그럼 종우이 하는 분이 아드님이네요.
예.
큰아드님.
예.
큰아드님이 같이 사네요.
아니야.
근데 어째 큰아드님이 엄마 한 번에 그 나서지 마라 이러면서
전화 왔지 뭐.
전화가 왔어요.
예.
예. 근데 이렇게요. 정우 엄마 나섰다 해요. <laughs> 정우야 아이씨.
아니 어머니, 어머니 쫑웅이가 우리 tbc 기자 이종훈 기자.
예, 그래 종훈이가 전화 왔디더.
맞아요.
뭐 카메라 기사하고 좀 곤란하다 하면서 엄마 나서지
에헤이.
어머니요.
말래. 예.
그러니까 우리 TBC에 있는 카메라 기자님의 아들이라요.
예, 맞아요.
아, 진짜요?
아이씨, 잠깐만 일로 와봐요. 아이씨, 잠깐만요. 아니, 그러니까 이 어머니가 우리 tbc 방송국에 있는 카메라 기자님 엄마라 이 말이잖아요.
맞아요. 야.
그래, 그 종웅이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종웅이네요.
예.
그래, 우리가 엄마, 우리 고향 별곡이 동네 가니까 엄마는 나서지 말래.
그 말
그 말이래요.
예.
나는 어머니 아드님 종웅이가 엄마 한 번에 그 나와서 쓸데없는 소리 하고 말아카노 그런 소리 할까봐 엄마가 괜히 그건 줄 알았더니 어머니요, 우째가 그래 공부를 그리 그러면 잘했지.
아이고 잘하기는 뭐 잘해요.
tbc 방송국에 왔지요.
그러니까요.
이거 다 공부 잘했는 사람들이라요, 어머니요.
예, 이 사람들은 다 잘했지만은 뭐 어여다 보이 그 이제 시험 쳐가지고 그래 되지 뭐.
시험을 얼마나 많이 쳤는데 사람들이요. 그 중에 붙었는데.
그 뭐 덕분이시도 못하다. 여러분 덕분.
그러면요, 어머니 어차피 이래 나섰는 거 요 보고 tbc 사장님한테 우리 종이 잘 봐주이소 한마디 해요.
예.
저 보고 이야기해요. 우리 사장님 보거든요. 예, 이야기해요. 예.
예, 모두 오신다고 수고 많이 하시고 그 사장님 우리 종훈이는 아무것도 모르고 막 깨도 없고 하는데 좀 잘 봐주이소 그래.
예, 어쨌거나 뭐 사장님, 이사님, 예, 우리 사장님하고 이사님 잘 좀 봐주이소. 참말로.
잘 부탁드립니다.
잘 좀 부탁드립니다. 우리 저 보도국에, 예, 우리 또, 예, 잘 좀 부탁드립니다. 그러면은, 아저씨야.
이장님, 이장님.
예? 이장님이.
예,
이장님 집으로 지금 우리 갈락해,
이장님! 그러니까요.
가면 되지 뭐요.
예?
가면 돼, 여기로 가면 돼.
그 이장님, 그거 했을 때, 뭐, 우리 그 제작진이 왜 지도 좀 그려달라고 이야기했지요?
예.
집에 있어.
집에 있어요.
집에 오신다 그래요. 그거 놔뒀지.
그거 놔뒀어요.
야.
그래, 매사 뭐, 그렇게 급한 게 없네요.
<laughs>
예? 그 자꾸 저쪽으로 와 쳐다봐요. 저분은 누구라요?
아, 동네.
동네 어른.
동네 어르신이라요.
예, 동네 어르신 인사하고.
인사를 드려야 되네. 아이고, 어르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어디 갔다 오시는 길입니까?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예, 일로 오시요.
안녕하세요.
근데 어르신 지금 이 시간에 어디 갔다 오십니까?
아니, 우리 만날려 분해, 노인의 분해, 일직면 분해, 그거 내가 아마 그 앞에 <laughs> 일한 지가 오래됐어요.
예, 분해. 예. 아, 그래, 예.
이제 그거 올리고 갔다가, 야, 아니다, 오전,
오전에 일 보고요. 그나저나 잘 됐네요. 저쪽 소원 있잖아요.
예, 예.
저 소원은 어떤 소원이라요?
서산서인데, 옛날에,
예.
우리, 태계 선생님, 예, 이한,
이태기 이와
목은 이색 선생의 학문과 덕행을 추모하기 위해 세운 서산서원입니다. 그러니 이 동네에서 뛰어난 인재들이 많이 배출됐겠지요.
그 태기 이황 선생님의 그런 가르침이 있는 동네라서 이 집에 그 아드님이 우리 방송국에 시험 쳐가지고 카메라 기자님으로 들어왔거든요.
예, 예, 우리 동네 행정고시 시험에 된 일도 있고,
그러면 야,
와, 행정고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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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사법고시 된 일도 있고.
사막꽃이까지 참말로.
사법고시.
예, 그래.
어르신 어쨌거나 그러면 동네는 어쨌거나 살기가 좋네요.
다리가 좋고,
예, 우리 동네는
또 아저씨는 누구라?
또 사실은,
일로 와봐요.
안녕하세요.
요 와요 어르신. 일로 와봐요.
동네 어르신,
우리 아저씨는 누구라요?
예, 이 동네 사람인데,
이 동네
예.
근데 젊은 분 중에 이제 참 우리 이장님하고 이 사람들이 요새
예.
참 앞에서가 일을 많이 하고 수고하고, 예.
동네 일을 앞에 섰다는 거 지도자님이라요.
예, 예, 예.
제말 기자들 옛날에 했고 옷을 이제 물려줬어요.
해말 지도자 하고 또 그 옷에는 아직 그 오도포 가는 저 우리
물려주고.
술이 좋아.
수리조합 아니니까 거기에 이제 조합장이고 그래.
예. 조합장님이라요.
<laughs> 야, 너무
술이 논물 보는 거.
논, 예,
논물.
예, 너무 그래.
나는 물때.
물 떼는 거요.
야, 고향에서부터 그 인살까지 가는 그
예, 이 동네 뭐 일 많이 하고, 예,
어쨌거나 동네 일을 많이 보네요.
많이 본
뭐 짠디.
수고하십니다.
그거 나고
혹시 어르신 뭐 이 텔레비에 나왔는데 뭐 누구한테 안부 전할 일이 있습니까?
뭐 아무 무슨 할 일, 뭐, 있는데 뭐 별로 뭐 없어요.
근데 뭐 오늘 뭐 방송 나왔는데 누구한테 그래도 안부 한번 전하려고 하면 누가 제일 생각이 나요?
아, 나기야 뭐 아들 애들이 생각나지 그지.
예, 아들, 예, 아들 내 줘보고요. 이야기해요. 예.
태아야, 너 잘 있나? 그리고 부디 조심해서 모든 일을 하도록 해라. 그리고 저 교회도 열심히 나가고 또 저 장로 일을 해도 바른 일을 해야 된다. 어째 바르게 살다가 그 돈은 돌보듯이 살아야 된다. 왜? 그래야 앞으로 후환이 없다. 그리고 잘 있거라. 고맙다.
예, 근데 그 지금 인사를 안부를 물은 이 아드님은 나이가 어찌 되는데요?
<laughs> 58.
그래요? 그럼 내하고 갑장인데.
아, 그래요?
그러면요. 아버지요. 와 자꾸 다 큰 나한테 조심해라 조심해라 해요.
근데 왜 그렇게 하면 그 100살이 나도 예를 들어 내가 100살이 나도 70이 넘은 60이 넘은 옛날 맹 자식은 자식이라.
그래, 항상 걱정이 됩니까?
그렇지. 그렇지. 걱정이 되죠. 네.
뭐 교회 댕기라 하는 거 보니까 어르신도 교회 댕깁니까?
아니, 나는 안 다니는데 우리 집 식구와 <laughs>
어르신이요. 아, 나는 안 다니면서 우리 아들 보고는 교회 잘 다니라 하고.
아니, 저는 내간에 하고 식구 가면 경주 안강 그쪽에 장로.
예. 언제 그게 아니고요. 나는 안 댕기면서 아들한테 교회를 댕기라 해요.
아, 저는 다니니까 이렇게 장로까지 하고 있는데
그럼 어르신은 어디 댕기요?
나는
요 분회밖에 안 다니네요.
<laughs> 우리 식구는 교회 다녀.
요 지금 <laughs> 그래요?
<laughs>
어르신 교회 댕길 수 있어. 어르신이 댕겨야 돼요. <laughs> 이장이요. 그럼 저 집으로 가시다. 예. 아이고, 그래. 어머니요. 어쨌거나 나서지 마라 했는데 다 알아서 본네, 그만. 큰일 났다, 큰일 났어. <laughs>
자, 이제 이장님이 손수 그려주신 마을 지도를 받으러 가볼까요?
예. 예.
나서면 큰일 난다던 어머니, 이렇게 정 많고 따뜻한 어머니셨군요.
잘 만났네요. 뭐. 딱 만났어요. 그럼 우리 사장님한테 부탁 잘했어요.
그 짧은 시간에 새댁이랑 많이 친해지셨군요.
사장님이요. 예, 저 잘 봐주시요. 예.
아이고, 그래요. 아들 말 듣고 안 나섰으면 얼마나 서운하셨겠어요.
아이고.